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나팔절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나팔절이 무엇인가, 나팔절을 어떻게 행하는가, 나팔은 어떻게 부는가 여러 가지 의미를 한번 살펴봤는데, 오늘은 나팔절 자체의 의미, 왜 나팔절에 나팔을 불며 그것이 성경적으로 영적으로 주는 의미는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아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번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부터 5장 6절까지를 한번 살펴보면은 굉장히 큰 힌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하늘에서 내려오신다는 겁니다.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강림하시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휴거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이 휴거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은 영원히 주와 함께 있는다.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해라. 이 휴거가 있다는 사실과 메시아가 오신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 했는데 여기는 크로노스와 카이로스. 크로노스는 태양력적인 시간의 흐름, 우리의 세속적인 시간표를 의미하고, 카이로스는 절기를 의미합니다. 지금 너희들이 때와 시기, 다시 말해서 이 세상적인 시간뿐만 아니라 너희들이 절기에 관해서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룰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함이라. 그러니까 하늘에서 주님이 다시 왕으로 재림하시는데 그날이 도적같이 갑작스럽게 임한다는 거예요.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다시 말해 세상 사람들은 평안하다 안전하다 이렇게 말할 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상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이 나팔절 시즌에 나팔을 불 때 일어나는 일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지금 나팔절에 나팔을 부는 것은 하나님께서 깨어 근신하라, 정신 차려라, 다시 빨리 주님께로 돌아서라, 회개해라, 왕을 맞을 준비를 해라, 곧 우리는 휴거될 것이다. 근데 너희들은 절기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때와 시기, 때, 이 세상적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인 절기에 대해서 너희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에게는 도적같이 오지 않는다. 왜? 이미 리허설을 하고 있잖아요. 총연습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성회로 모여가지고 절기 때마다 곧 주님이 오신다, 우리 정신 차리자, 나팔 소리를 듣고 하면서 깨닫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팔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경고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좀 이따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말할 텐데 어떤 경고를 하고 있습니까? 왕이 오신다는 경고라는 거예요. 첫 번째 나팔절의 의미는 왕이 오신다. 혹은 왕의 대관식을 선포할 때 그들은 항상 나팔을 불었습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에 여러분이 살펴보면 사울이 다윗과 함께 만날 때 사울이 항상 월삭 때 자리를 펴서 다윗을 초청했다고 했습니다. 월삭. 월삭은 다시 말해서 매달 그 달의 첫 번째 날을 월삭이라고 말하죠. 금음달입니다. 15일이 보름날이고 1일이 월삭, 금음날입니다. 그 월삭은 나팔절이 월삭의 이말입니다. 왜? 티시리월 1일이니까 티시리월 1일은 월력으로 달력으로 금음날입니다. 캄캄한 금음날입니다. 그날은 왕을 볼 수 있는 날입니다. 왕은 매달 한 번 금음날에 그 달의 첫 번째 날에 항상 여호와를 만나 뵙고 여호와의 계시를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마도 이런 일을 해야 되었기 때문에 왕에게는 규례적으로 항상 월삭 때 여호와의 성전을 찾아갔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팔절은 사실은 토요일이 아닌데도 왕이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도 이 나팔절 안식일이 정상적인 샤밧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왕을 볼 수 있는 날이 나팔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전통 유대인들이 이야기할 때 전통적으로 메시아는 나팔절에 오시고 왕중왕이신 메시아가 오실 때 성전문 열려지고 죽은 영혼들이 일어나서 함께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1000년 동안 다스린다 하는 이런 전통이 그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이것은 유다이즘을 모르고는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기가 참 힘듭니다. 유다이즘에서 그 정통 유대인들이 이런 그 절기에 대한 이야기를 그리고 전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아하, 이것이 그 의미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성지 순례 가서 건물 앞에서 사진만 찍고 정신없이 이전에 나중에 갔다 와서는 찍은 사진이 어디에서 어디로 간 건지 이해도 못하는 그런 성지순례 하지 마세요, 여러분. 차라리 성지순례를 5번, 6번 나누어서 가되 한 번 갈 때마다 이런 그 정말 거기에서 성지에서 일하고 있는 교수님들이나 돈이 좀 덜지긴 하지만은 교수님들을 초청해서 그들에게 이런 절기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그 이후에 또 예수님이 걸었던 나사렛부터 갈릴리까지도 한번 걸어보고 그 여러 가지 이런 행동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경을 알아가는 것이 성지순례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 게 아닐까요?
저도 예루살렘에서 이 예루살렘에 있는 University of the Holy Land의 실천신학 교수로 지금도 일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살지는 않으면서 제가 인텐시브 코스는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처음에 한 4, 5년간 살다가 이제는 너무 거기에 매여 있을 수가 없어서 이제는 인텐시브만 시간이 될 때마다 가서 해주는데, 거기에 있으면서도 많은 것을 배웠어요. 제가 혼자서 성경을 읽어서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을 거기에 직접 읽고 현지를 방문하고 또 거기에 있는 다른 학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히브리 대학의 교수를 저희 강의에 초청해 가지고 강의를 하고 같이 강의를 해보고 하면서 느낀 것이, 야, 정말 우리가 이스라엘을 모르면은 또 유다이즘을 모르면 또 그들의 전통을 모르면 그들의 탈무드와 기타 모든 것을 알지 못하면 성경을 잘못 해석할 수 있겠다 하는 사실을 저는 많이 깨닫게 되어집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전통적으로 메시아는 나팔절에 오신다. 왕중왕으로 왕으로 오신다. 그 이야기 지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월삭 때 항상 왕을 볼 수 있었는데 그 월삭 중에 월삭이 바로 이 나팔절이에요. 나팔절이 7월 1일, 티시리월 1일 바로 월삭이라는 거예요. 에스겔서 46장 1절 2절에도 그런 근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안뜰 동향한 문을 일하는 6일 동안에는 닫아라. 근데 안식일에는 열고 월삭에도 열어라. 왜? 월삭은 왕이 공식적으로 적법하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날이다. 왕은 바깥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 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왕은 문통에서 경배한 후에 밖으로 나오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라. 다시 말해서 이 월삭의 왕은 항상 하나님을 뵈러 성전에 갈 수 있었고 동편문은 항상 열려 있다. 동편문이라는 것, 성전의 동편문. 지금은 예루살렘에 가면 그 동쪽 문이 그냥 세멘트질을 하고 딱 닫혀져 있습니다. 메시아가 오기 전에는 안 열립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 동쪽 문은 항상 왕이 들어가는 문이었습니다. 나팔절의 왕이, 이 월삭의 왕이 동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좌정하시고 천년왕국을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대 이스라엘 왕국은 항상 새 왕이 즉위할 때 언제 나팔을 불었느냐? 바로 이 나팔절에 나팔을 불고 즉위식을 언제 했느냐? 나팔절 때 했다는 거예요. 티시리월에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왕 되신 야훼 하나님이 이 오늘 왕으로 즉위하는 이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 통치하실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나팔을 불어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저녁에는 항상 왕관을 상징하는, 어제도 말씀드렸죠. 왕관처럼 생긴 가운데가 동그랗고 또 동그란 빵이 이렇게 붙어 있는 이 큰 이 왕관을 상징하는 할라라는 빵을 먹었습니다. 왕관 모양의 이 빵의 이름을 할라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지상에 오셨을 때 그걸 왕으로 영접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인식한 사람, 깨달은 사람, 알아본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누굴까요? 나다나엘입니다. 요한복음 1장 49절에 보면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왕이로소이다 하고 나다나엘은 즉시로 그가 왕이라는 사실을 인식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이 나다나엘을 만난 날이 나팔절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건 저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계시록 19장 14절부터 16절에도 보니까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이한 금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왕, 강한 왕입니다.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모든 자를 심판하시는 날, 나팔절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예, 나팔절 때 하나님의 심판도 시작되어지고 마지막 기회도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팔절부터 이 대속죄일에는 이미 완전히 심판이 딱 주어지면서 성전문은 닫혀지고 회개의 기회도 사라집니다. 그 열흘의 기간을 테슈바라 해가지고 유대인들은 간절하게 구원받지 못한 자기의 친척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회개하고 돌아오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자신의 죄도 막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까 봐서 그 기간 열흘 동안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런 전통을 가지고 있고, 우리도 그런 좋은 전통은 꼭 지녀야 되지 않을까요? 한 해 동안 정말 하나님 앞에 내 마음대로 범죄하고 육신의 죄를 짓고 그리고 돈 벌기 위해서 거짓말하고 속이고 남편과 아내 사이에 싸우고 다투고 그냥 모든 죄악, 우리의 모든 성질 때문에 나타난 죄악들, 이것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되지 않을까요? 올해 그렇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 19장 14절 16절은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실 때 바로 나팔 소리와 함께 오셔서 포도주의 진노의 틀을 밟을 것이다. 다시 말해서 진정한 심판이 드디어 시작되는 때가 이 나팔절 시즌이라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심판의 마지막은 대속죄일입니다. 자, 요한복음 8장 56절에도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했느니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했느니라. 근데 너희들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나를 보고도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를 참 성전이시요 그리고 왕중왕으로 오실 메시아라고 이미 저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참 재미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성전이 언제 지어졌느냐? 제2성전, 제1성전, 제2성전 다 나팔절 절기 기간에 세워졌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왕으로 오실 집을 지어드리는 거예요.
제2성전 혹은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하는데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스룹바벨과 함께 예루살렘에 돌아온 뒤에 티시리월 1일에 제단을 만듦으로 이 스룹바벨 성전은 시작되었습니다. 그게 스가랴서 3장 1절, 6절, 11절, 12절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는 때도 바로 이 티시리월 1일 나팔절에 오실 것으로 기대하고 바로 그때 참 대속이 완전한 구속이 이루어진다고 저희들은 믿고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마지막 나팔 소리와 함께 주님이 공중으로 재림하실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데살로니가전서에서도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팔절 너무 중요한 시즌입니다. 해마다 이것을 똑같은 메시지를 들으면 듣는 이유는 경고, 준비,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회개하는 그 기간을 삼기 위한 것입니다. 또 계속해서 나팔절의 의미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살펴봅시다. 승리하십시오.